안녕하십니까. 사구역 형제 여러분, 머지않아 성탄이 다가옵니다. 2020년 마지막 모임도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모임을 추진하는데, 모임을 진행하는데 기준이 되는 길잡이가, 소공동체와 영적 성장을 위한 길잡이가 표지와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표지에 가야동 성당에 있는 삼위복자화가 햇살 사목센터에서 소장하고 있는 팔과 다리가 없는 십자가상으로 바뀌었고요. 새로운 내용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뀐 길잡이대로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을 여는 성경 말씀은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마르코 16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복음화되어 복음화합시다. 우리의 삶의 자리와 처지, 바로 그곳이 선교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교사입니다. 먼저 성경을 바치고 시작 성가로 89번 주 하느님 자비로이를 부르고 주님의 기도로 주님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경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하느님 자비로이 천국문을 여시고 메시아를 보내소서. 우리들의 구세주 임하소서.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번 달에 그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고 여섯째 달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셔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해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성경 말씀 찾기입니다. 앞에 읽은 그 성경 가운데 가로 안에 적당한 말을 찾아서 넣는 겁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26절에 나온 얘기고요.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다. 30절에 나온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38절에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이번 달에 새로 추가된 내용입니다. 복음 이해하기가 추가됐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님과 다윗 집안과의 관계. 성경은 요셉을 다윗 집안 사람이라고 명시함으로써 예수님과 다윗 집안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유다 전통에서는 메시아가 이스라엘의 유대한 왕인 다윗 가문에서 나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윗 스스로 메시아를 주님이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 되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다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통적인 메시아관을 넘어서서 어떠한 것에도 속박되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약혼과 관련된 유다 법령입니다. 유다법에 따르면 약혼은 혼인과 동일한 법적 효력을 지닙니다. 다만 약혼녀는 1년가량 친정에 머무르다가 신랑이 오면 신랑 집에 가서 혼인식을 올린 뒤 함께 살게 됩니다. 함께 사는 것은 혼인식 이후이지만 약혼을 하게 되면 약혼녀는 약혼자에게 속하게 되므로 약혼녀의 부정함은 간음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간음죄에 대한 처벌 방법은 돌로 때려서 죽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 이름의 의미. 예수라는 이름은 주님, 야의 주님은 구원이시라는 뜻을 지닌 히브리어 여호수아의 축약형인 예수아에서 왔습니다. 이 말이 그리스 말로 번역되면서 예수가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알려주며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도 예수님의 사명이 이름 뜻 아래 고스란히 녹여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 이것도 추가된 내용인데요. 다섯 번째로 오늘의 성화 묵상, 이렇게 성화가 있고 그에 대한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성화 좌측에 있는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모님께 내리쬐는 빛은 무엇일까요? 가슴에 두 손을 모으고 있는 성모님과 천사의 자세는 어떤 의미를 지니는 동작일까요? 성모님의 무릎 위에 성경이 놓여 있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던 것과 달리 성모님은 천사로부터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순명으로 받아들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지만 믿음으로 이를 품어내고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하나님 성모님의 믿음이 겸손되이 허리를 숙인 모습 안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복음 묵상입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모님의 말씀은 우리 신앙인의 가장 올바른 모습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놀라우리만큼 완벽한 대답을 한 성모님이지만 성모님 안에는 여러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과 약혼을 한 상황이었고 처녀가 임신을 했다는 것이 간음으로 간주되며 율법에 따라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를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성령을 통한 잉태라는 설명 불가능한 상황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성모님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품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자신의 삶에 대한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내어 맡기셨습니다. 하느님의 뜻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나자렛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 마리아라는 평범한 이름을 지닌 한 여인의 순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은 세상에 전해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선 먼저 성모님과 같이 하나님께 나를 완전히 온전히 내어드리는 봉헌과 믿음이 필요합니다. 대단할 것 없는 나 자신일지라도 내 작은 봉헌과 믿음을 통해 하느님께서 놀라우신 일을 시작하실 테니 하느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예 라고 응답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침 성가로 카톨릭 성가 구세주 빨리 오사를 부르겠습니다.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두움을 없이하며 동정 마리아 예수 탄생하옵소서.
지금 성당에 우리가 자유롭게 출입이 잘 안되고 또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성당 마당에는 이렇게 성모님 주변에 우리 연말 또 다가오는 성탄을 기념할 수 있게 아름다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그 장식된 성모님이 코로나19만 아니었더라면 우리 모임 끝에 인자하신 모습으로 배웅을 했을 텐데 이러한 상황이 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빨리 코로나19가 우리 곁을 떠나고 이러한 인자하신 성모님의 배웅을 받는 우리 모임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침 기도로 새로운 선교 열정을 위한 기도와 성호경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선포하여라 하신 주님, 저희는 당신 말씀에 따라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나이다. 가정 공동체 안에서 당신의 사랑을 배우고 복음의 기쁨을 서로 나누는 본당 공동체를 이루어 한마음 한뜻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는 교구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함께 있겠다 하신 주님, 죄의 말씀을 성령으로 불타오르게 하셔 언제 어디서나 복음의 깊은 소식을 전하는 열정 가득한 복음 선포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가 다가온 성탄에 아름다운 성탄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이러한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우리 모두 뵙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